자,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레벨 81에 4.8 쓰나, 그리고 구깡 카깡 캐릭터고, 아바타가 전설 1장판에 영웅 22장판, 전설 도전이 7트 하셨고요. 근데 아바타가 일단은 축복받은 전투의 보르드 캐릭터입니다. 쓰뎀에다가 모뎀, 네, 전설 하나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탈거 같은 경우에는 3장판에 영웅 17장판, 전설 도전은 3트, 이것이 추캐릭이다 라는 거를 네, 바로 볼 수 있는 네, 1tier 드래키 가지고 계시고, 요 날것은 좀 티어가 낮은데 그래도 날것 전설도 가지고 계시고요. 전설 무기 형상 전설 하나, 영웅 10개, 전설 자연산으로 나오는 전설 하나 가지고 계시고, 무기 형상 전설 하나 가지고 계시고, 아이템 수집은 43%, 43%에 569개 되어 있는 상태고, 룬은 희귀 기본 세트 되어 있고, 룬은 기본 세트로 손눈, 그리고 윗눈, 그리고 시겔룬 세트로 장착되어 있고, 명중으로 각인은 보통 각인, 그냥 투력 대비 소소한, 그냥 뭐 많이 투자를 안 하신 캐릭터이시니까 요 정도면 그냥 소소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화도 보시면은 공격력 모두 몬스터에게 공격력 2, 명중 3, 그리고 상태 이상 적중 1, 마이너스 1, 마법 회피, 그리고 모두에게 치저, 받는 일반 데미지 감소, 받는 원거리 데미지 감소, 나머지는 사용할 때 필요 없는 옵션들이고, 아무래도 좀 여기 이 캐릭터를 가지고 오면은 투자를 해야 될 부분이 각인 쪽이 되지 않을까. 네, 많이 투자를 안 하더라도 각인은 만약에 뭐 욕심이 나신다면 각인이랑 가호석은 해야 될 것 같고, 가호석은 스뎀 2%, 물 22, 공상세 2, 불 23, 그리고 명중 2에 공허 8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스뎀 2%에 물 22, 그리고 공상세 불 23, 그리고 나머지 명중 2 챙기고 공허 8개. 여기에 좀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해요. 만약에 캐릭터를 가지고 오시면은. 그리고 스킬도 투력 대비, 예, 투력 대비 좋은 편에 그냥 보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로 보면은 투력 대비 그냥 보통에서 조금 좋은 편?
보통에서 조금 좋은 편이고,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에는 순간 포착이 배워져 있긴 한데 강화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봉인석 같은 경우에는 7, 6, 7, 7 있고, 봉인석을 안 먹은 기준으로 볼 때 공격력 224에 명중 308, 그리고 치확이 50, 치명타 데미지가 68%, 스뎀이 62, 모뎀이 55, 원뎀 24, 재감 44. 방어적으로 봤을 때는 방어력 380에 치저 43, 반모뎀 15, 공상세 8, 상태 이상 저항 41. 아이템이 좋은 편에 좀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캐시 약세가 7, 7, 7, 7, 8, 7, 5 이렇게 돼 있고, 태공도 나름 잘 되어 있는 상태고, 네, 공격력, 공격력, 방어력 max의 방어력, 그리고 아이템 벨트, A3 벨트, 브로크 반지, 이거는 나겔링으로 나중에 바꿔주셔야 될 것 같고, 브로크 팔찌, 그리고 겨울 귀걸이. 이 캐릭터의 제일 장점 중에 하나라고 또 보실 만한 게 7강 발키리 전투 목걸이가 귀속이지만 그래도 7강 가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울베 6강에다가 10강 녹색 투구, 7강 05 6강 각반 05 신발, 그리고 칼기망 다 이 지금 목걸이 빼고는 전부 다 네, 비각인 판매 거래 가능한 아이템이고, 가격은 본주님이 일단은 130만원 흥정 가능이라고 하시네요. 네, 연락은 DORANGS 도랑스777로 연락 주시면은 이 캐릭터 본주님과 연락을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